요즘 코로나로 다들 힘드시나요? 그래도 여름이니까 어디 놀러 갈까 하고 고민을 하고 싶지만 시국은 시국이니 어디로 가기가 참 두렵네요. 저는 27살의 여자입니다. 요즘 다들 30대 넘어서 결혼을 하는데 제가 비교적 어린 나이에 결혼 생활을 하게 되었네요. 저는 대학은 안 가고 고등학교 졸업하고 바로 직장 생활을 했거든요. 남편은 회사 동료였고요. 같이 입사해서 같이 일하고 그런 사이였거든요. 그러다가 퇴근하고는 같이 맥주캔 하나씩 들고 마시고 그렇게 하루하루를 보내고 그랬어요. 남편도 고졸이었고 처음에는 대학을 갈 생각이 없어서 고등학교 졸업하고 바로 군대에 들어갔고 제대하고 저와 같이 취직을 하고 나중에는 방통대를 다니게 되었어요. 그래서 만나는 시간이 많이 줄었어요. 뭐 저도 방통대를 다닐까 하는데 딱히 대학을 졸업해도 요즘 취직이 된다는 보장도 없고 그냥 자격증을 따서 더 일을 해서 경력을 쌓는 게 더 낫다고 해서 자격증 공부 정도는 하고 있어요. 아무튼 그런 야무진 남편을 보고 있자니 부럽기도 하고 대단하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러던 어느 날 방통대에서 졸업을 한 남편을 축하하기 위해 선물도 주고 맛있는 저녁을 같이 먹으며 시간을 보냈었어요. 남편하고 저는 같이 영화를 보자고 하며 영화관을 향해 가는데 저는 앞으로 뭘 할 거냐고 말을 했어요. 자기는 앞으로 뭘 할 거야? 남편은 한참 동안 생각을 하다가 자기가 주말 농장을 하고 싶다고 말을 하더라고요. 저는 주말 농장을 하면 힘들지 않겠어? 라고 말하니까 걱정 마. 뭐 그냥 심심해서 하는 건데. 나중에 나는 시골에 내려가서 살고 싶은데 일단 체험으로 해봐야지 라고 말했어요. 솔직히 말해서 주말 농장을 하면 물론 제가 같이 가서 하면 좋지만 가뜩이나 야근이 많아서 주말 말고는 시간이 없는데 주말 농장을 하면 주말에 놀 시간이 줄어들어서 그렇기는 하지만 남편이 자기가 농작물 키운 거 준다고 하며 달래는데 뭐 그러려니 하고 넘어갔어요. 남편하고 같이 관공서에 가서 농지 취득 자격 증빙을 발급받고 농사를 짓기 시작을 했어요. 처음에는 저는 재미없을까 하고 생각을 하며 같이 남편하고 농사를 지었는데 나중에는 힐링이 되고 손으로 키운 농작물을 가지고 먹으니 그것도 참 보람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주말 농장에 가는 걸 좋아하게 되었어요. 하지만 제가 근무 부서를 옮기게 되고 주말에도 일을 나가는 일이 빈번해져서 남편하고 같이 주말 농장에 가는 일이 점점 줄어들었어요. 게다가 저녁 야근도 빈번히 있어서 집에 있는 날도 적었어요. 뭐 이렇게 남편하고 보는 일이 없어도 서로 결혼을 하겠다는 마음은 있었고 부모님께 인사를 드리고 혼수 준비에 들어갔어요. 저는 바쁜 시간에도 시간을 내서 식장을 알아보고 또 혼수집을 알아보고 그랬어요. 그러던 어느 날 제가 남편이랑 같이 결혼할 때 쓸 가구들을 구경하러 갔는데 한 여자 직원이 남편을 알아보더라고요. 안녕하세요. 같이 주말 농장 하시는 분이네요. 남편은 반갑습니다 하고 말하며 인사를 드리며 저희가 결혼을 할 거라서 혼수 준비를 하려고 가구들을 구경하러 왔다고 말을 했어요. 그러자 직원분은 알겠다면서 어느 가구가 좋은지 열심히 설명을 하고 있었어요. 그렇게 가구들을 다 둘러보고 나와서 저는 저 사람 주말 농장에서 봤냐고 말했어요.
왜 알잖아요. 신혼때라서 다른 여자가 남편을 알아보면 왠지 모르게 질투가 느껴지잖아요. 남편은 그런 저의 마음을 아는지 절 진정시키며 말을 했어요. 아, 그냥 주말 농장에서 일하다가 만난 사이야. 그냥 홈이나 그런 거 빌려주는 거 말고는 없고 우연히 옆에서 주말 농장을 하고 있어. 어차피 남자친구도 있고 가끔 남자친구하고 같이 밭일을 하고 그러더라고. 그러니 너무 신경 쓰지 마. 나한테는 오직 자기뿐이야. 라고 말하니 저는 겨우 진정이 되었어요. 그렇게 시간이 흘러 결혼식에 이르렀어요. 거기서 식을 올리며 진행을 했고 무사히 마치게 되면서 뷔페 드시는 하객분들한테 인사를 드리고 있는데 거기서 가구 매장 여직원이 있는데 혼자 있더라고요. 혹시 남자친구분은 바쁘신가요? 라고 말하니까 남자친구가 출장 때문에 몇 달간 못 본다고 말을 했어요. 뭐 딱히 그 여자가 신경을 쓰는 게 아니었는데 남편하고 그 여자가 서로 눈빛을 맞추는 것 보면 좀 마음에 걸리긴 했어요. 하지만 이내 신혼여행을 가게 되면서 그 마음은 잊혀지게 되었고 신혼 때는 별다른 징후가 없었고 남편이 주말 농장을 자주 가는 것 말고는 딱히 문제되는 게 없었어요. 저하고 결혼을 하고는 술 같은 거 자제하고 담배도 그전에는 피다가 결혼을 하니까 끊는다고 각오하고는 아예 안 피게 되었어요. 뭐 여기까지 보면 만점짜리 남편이었어요. 게다가 야근도 웬만해서는 안 하려고 하고 일찍 와서 제가 늦게 오면 미리 저녁을 차리고 집안일을 어느 정도 해주는 등 그야말로 아내분들이 원하는 남편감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었어요. 주말 농장 운영은 그래도 꾸준히 하는 편이었고 저는 근무 부서 때문에 주말에도 일하거나 주말에도 힘들어서 집에서 쓰러지고 쉬는 일이 많았어요. 그래서 남편이 같이 가자고 해도 제가 힘들어서 못 간다고 하는 말이 자주 나오고 결혼 전처럼 남편 혼자서 가는 일이 많았어요. 그러던 어느 날 제가 그래도 남편이 홀로 가는 게 좀 마음에 걸려서 몰래 주말 농장에 가보기로 했었어요. 다행히 저에게만 있는 자동차가 있어서 타고 가는데 오랜만에 그곳으로 가는 거라 그런지 많이 헤매고 그러다가 겨우 도착을 했어요. 하지만 거기에 남편이 없었어요. 분명 주말 농장에서 일하고 있다고 하는데 과연 어디에 있을까 하고 주변을 둘러보다가 너무 힘들어서 근처에 움막이 보여서 그곳으로 가는데 신음소리가 들리더라고요. 정말이지? 시골이라고 아무도 없다고 그런가 하고 그 뒤로 돌아 다른 곳으로 가려고 하는데 그중 한 명의 목소리가 너무 익숙해서 혹시나 하고 가는데 거기서 남자 한 명이 저를 보더니 급히 옷을 입고 여자도 옷을 챙기며 남자랑 같이 도망을 가더라고요. 너무 빨리 도망을 가서 쫓아갈 수가 없었지만 전 누구인지 알 수가 있었어요. 남편과 바로 그 가구 매장 여직원이었어요. 도저히 용서가 안 돼서 아무리 찾아도 없어서 남편 차 앞에서 기다렸어요. 그렇게 저녁 때쯤에 남편이 왔더라고요. 남편은 태연하게 자기는 어디 산속에서 정리할 게 있어서 늦었다고 말을 하더라고요.
이미 다 봤는데 어디서 거짓말을 하는지 어이가 없어서 뺨을 때리며 왜 움막에서 그년이랑 뭘 하고 있었느냐며 말을 했어요. 그러자 남편이 자기만 주말 농장에 와서 너무나 심심했고 그 여자도 남자친구가 너무 바쁘다며 서로 같은 처지에 있어서 단지 말을 하다가 그렇게 되었다고 말을 하는데 너무나 화가 나서 다시 뺨을 때리고 아무리 그래도 내 눈앞에서 그 짓을 하느냐면서 소리를 질렀어요. 남편은 미안하다고 말하며 다시는 이런 일이 없을 거라고 말했지만 다시 생각을 하니 결혼 전부터 분명히 이랬을 거라고 머릿속에서 떠오르더니 결혼식 때 서로 사랑스럽게 쳐다보던 눈빛들이 떠오르면서 저는 당장 그년을 불러오라고 소리를 쳤어요. 처음에는 먼저 집에 떠났다고 말하다가 나중에 물으니 그 여자도 오는데 아주 표정이 당당하네요. 저는 아니 남자친구도 있는 분이 아내가 있는 유부남하고 뭐하는 짓이냐고 말하니까 당당하게 우리들이 얼마나 외로웠는지 아시나요? 안 그래도 주말마다 외롭고 힘든데 이래야 주말 스트레스 풀고 그러죠. 그러니 본인이 남편 관리를 하면 이러겠나요? 본인이 힘들다고 그러니까 이 꼴 나죠. 순간 너무나 화가 나서 머리 끄덩이를 잡고 마구 그 여자를 때렸고 남편은 이러지 말라고 말리고 난리도 아니었어요. 그렇게 한창 여자를 마구 때리고 여자가 그 죄를 빌 때쯤 전 화가 나서 차를 타고 떠나버렸어요. 그리고 바로 부모님 집에 가서 말하고는 화가 풀릴 때까지 거기에 있었어요. 남편이 와서 용서를 빌려고 했지만 부모님한테 결국 얻어터지고 그 뒤로 오지 않았어요. 그리고 한참 지나고 이혼 소송을 걸고 제 명의로 된 혼수집에서 남편을 쫓아내버렸어요. 듣기론 그 여자도 남자친구한테 얻어터지고는 집에서 쫓겨나 버렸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이 소문이 남편과 그 여자 지인들한테 다 퍼져서 이젠 그들 편 들어줄 사람이 없게 되었어요. 최근에 코로나가 터져서 이혼 소송이 뒤로 미루어졌고 얼마 전에 직장을 그만둬서 직장을 다시 구할 때까지 고민을 하다가 부모님께서 공무원을 해보는 게 어떠냐고 하셔서 혼자서 공무원을 하고 있어요. 그러다가 놀러가고 싶어서 여행지를 찾다가 코로나와 공무원 때문에 마음을 접고 무료함을 달래고 싶어서 여기저기 알아보다가 여기를 알게 되면서 사연을 올리게 되었어요. 보니까 다들 여러 사연들이 있어서 제 사연이 재미가 있을런지 잘 모르겠네요. 아무튼 그 주말 농장 일 때문에 그 뒤로 농장 이야기만 나와도 히스테리가 느껴질 정도로 싫어지게 되었어요. 정말이지 주말 농장에 가도 바람을 필 사람은 피더라고요. 하긴 바람을 피우는데 장소가 중요하던가요? 그러니 결혼을 하거나 연애를 할 때 마음이 못 놓이지요. 어쨌든 그 일로 지금은 결혼은 꿈도 꾸지도 않는답니다. 나중에 사랑하는 사람이 오면 모를까 지금은 그냥 혼자서 보내는 게 낫다고 봐요. 어차피 20대에는 즐기는 게 낫잖아요. 어쨌든 저희 사연을 많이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여기까지 마무리하고 마칠게요. 그럼 다들 건강 조심히 하시고 안녕히 계세요.